당신도 이젠 연금 고수. 안녕하세요. 한국투자증권 퇴직연금본부입니다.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연금저축 현황 및 시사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는 눈에 띄는 결과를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. 바로 이십 대, 삼십 대 엠지세대의 연금저축 가입이 큰 폭으로 증가했다는 점입니다. 연금저축 가입 증가율, 이십 대는 칠십 퍼센트, 삼십 대는 이십이 퍼센트로 높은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현 상황. 삼 분연금에서 노후 준비의 탑 투 계좌, 증권사의 연금저축계좌와 아이알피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완전 정복해드리겠습니다. 연금저축계좌와 IRP, 굉장히 비슷한 상품입니다. 노후 준비를 위해 각 계좌에 고객 스스로 입금하고 상품 선택을 통해 올바르게 운용하여 높은 수익을 얻는다는 목적은 동일합니다. 그렇기에 두 상품은 혜택 역시 거의 비슷합니다. 연금저축계좌는 누구나 개설이 가능합니다. 한 살짜리 아이부터 백 세 노인까지 누구나 개설할 수 있죠. 하지만 아이알피는 소득이 있는 분만 가입이 가능합니다. 계좌 개설 당시 소득이 있는 직장인, 공무원, 자영업자, 프리랜서 모두 다 가능합니다. 또한 개설 후에 소득이 없다 하더라도 계좌가 없어지거나 혜택을 못 받거나 하진 않습니다. 연금저축계좌와 아이알피는 연간 납입 한도와 세액공제율은 동일하나 세액공제 한도 기준에서 차이점이 있습니다. 일단 연금계좌에서 납입할 수 있는 연간 납입 한도를 확인해야 하는데요. 연간 납입 한도는 모든 금융회사의 연금계좌, 즉 연금저축, IRP, 디씨, 과학기술인 공제까지 네 가지를 합산하여 천팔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세액공제율은 두 계좌가 동일합니다. 총소득 오천오백만 원 이하면 십육 점 오 퍼센트, 오천오백만 원 이상이면 십삼 점 이 퍼센트의 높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세액공제 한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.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를 합쳐서 총 연 칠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지만 연금저축은 연 최대 사백만 원까지 인정되며 아이알피는 연 최대 칠백만 원까지 한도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텐데요. 연간 연금계좌 저축 한도는 천팔백만 원이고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한도는 총 칠백만 원입니다. 그리고 그 중에서 연금저축이 받을 수 있는 세액공제 한도는 사백만 원입니다. 칠백만 원을 연금저축계좌에만 입금하게 된다면 세액공제는 사백만 원만 받을 수 있으며 남은 삼백만 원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. 연금저축 세액공제 한도 사백만 원이 아이알피의 세액공제 한도 칠백만 원에 포함된 형식이기에 연금저축에 사백만 원, 아이알피에 삼백만 원을 넣거나 연금저축 이백만 원, IRP 오백만 원 또는 아이알피에 칠백만 원을 전부 넣으시면 납입금액 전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연소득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근로자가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 납입한 금액이 칠백만 원인 경우는 백십오만 오천 원, 오백만 원을 납입한 경우 팔십이만 오천 원을 연말정산 시 세액공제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세액공제에서 유의해야 할 점을 세 가지 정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총 급여 일억 이천만 원 이상이신 분은 연금저축 세액공제 한도가 기존 사백만 원이 아닌 삼백만 원으로 축소되지만 총 세액공제 한도 칠백만 원은 유지되기에 세액공제를 전부 받고 싶다면 아이알피에 조금 더 입금하셔야 합니다. 둘째로 오십 세 이상이신 분들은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세액공제 한도를 이백만 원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기존 연금저축 계좌 한도 사백만 원, IRP 칠백만 원에서 연금저축 계좌 한도 육백만 원, 아이알피는 구백만 원으로 상향됩니다. 다만 총급여 일 점 이억 원 초과자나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는 제외됩니다. 세 번째로 이십이 년 세제 개편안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세액공제 한도가 소득에 관계없이 이백만 원 상승하여 구백만 원까지 상향됩니다. 연금저축은 기존 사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으로 상향되었고요. 아직은 안건이기에 확정된 건 아니지만 과거의 경우를 보았을 때 통과될 확률이 높아 미리 말씀드립니다. 연금 아는 만큼 보인다. 오늘은 노후 준비의 탑 투 계좌, 연금저축 계좌와 IRP 계좌의 계좌 개설과 세액공제 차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다음에 올라올 이 편을 통해 투자 상품, 연금 수령과 관련한 영상 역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의 편안한 노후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